어, 자, 여러분, 봉인우입니다. 이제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한번 인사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. 아마 이제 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, 개미 탈출 넘버원 요 컨셉으로 갈 거고요. 일단 요 개미 탈출 넘버원은 무엇이냐 말씀을 좀 드리자면, 이제 우리가 돈도 벌고 열심히 투자해서 부자 되자, 부자가 되어보는, 개미를 탈출하자, 뭐 요런, 그런 느낌으로 개미 탈출 넘버원이고요. 우리가 뭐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. 뭐 투자로 성공했다, 주식으로 얼마를 벌었다, 코인을 얼마 했다. 하지만 다들 계좌를 깨-, 까지 않는다. 이들의 특징이 뭐야? 계좌 인증이 없다. 근데 우리는 뭐야? 못 벌으면 어때? 우리의 이제 포트폴리오를 공유하고 미래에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, 현재 계좌 상황은 어떤지 이 적나라하게 파헤치면서 이제 이야기해보는 컨텐츠. 뭐 돈을 얼마를 벌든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다. 자신의 뭐 컨셉, 이제 공격적인 사람은 뭐 코인을 할 수도 있고, 조금 이제 안정적인 사람은 뭐 적금을 할 수도 있고, 여러 이제 방법이 있잖아요. 이제 제 주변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계좌도 까고 포트폴리오도 공유하면서 이렇게 하는 컨텐츠를 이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, 하기에 앞서서 일단 제 거부터 공유를 해드리는 게 이제 맞지 않나 그런 생각해서 이제 저부터 갈 거고, 또 이제 조만간에는 이제, 이제 여행 영상도 하나 제가 편집자분이 생겨가지고 새로 그 편집자분이 새롭게 한번 편집을 해서 올라갈 건데, 한번 또 봐주시고 피드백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마 그것도 조만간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은 개미 탈출 넘버원 시원하게 까고 가야겠다 계좌를. 저희 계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론 저는 이번 일월부터 일을 해서 그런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자, 보이시려나? 보이나? 아, 보이시죠? 총 자산은 삼천이백만 원이고, 일단 여기서 주택 청약이 이백육십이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증권계좌가 이천구백만 원, 증권계좌 이천구백만 원 있고요. 그럼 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보면은, 근데 거의 삼천이시라고 보면 돼요. 삼천이 있는데, 왜냐면 삼천이백이지만 삼천 있다, 통장에. 총 자산 삼천. 뭐 대부분 주식이고, 여기에 뭐 이천팔백 주식, 이백육십 주택 청약. 왜냐면 나머지 이백은 삼천이백으로 총자산이 나왔지만 이백은 뭐 미래에 내야 할 자동차 보험료 플러스 빠져나갈 예정인 카드값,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저의 자산은 이렇게 구성돼 있다. 그냥 다 미국 주식이에요. 이 주식도 미국 주식. 많이 모았죠. 이제 그래도 제가 나름대로 주식을 오래 하기도 했고, 어, 대학생 때 장학금도 많이 받았고, 여러 가지 투자를 계속하면서 마이너스인 적은 없다. 이 주식 시장에서 손해를 본 적은 없다. 다만 코인 시장에서는 손해를 본 적이 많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코인 시장에서는 손해를 본 적이 좀 많고, 다만 이 주식 시장에서는 패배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올해 초부터 꾸준히 또 저축을 해서 저희 자산은 이렇게 삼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천 나야고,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굴리냐, 포트폴리오를 공유해야겠죠? 무조건 미국 주식입니다, 저는. 그리고 한 달에 월급을 받으면 이백이십만 원은, 지금까지는 이백이었는데 이제 지금까지 한 걸로 하겠습니다. 이백만 원은 저축. 그러니까 이게 저축의 개념은 저는 무조건 미국 주식 몰빵이다. 그럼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되냐? 백은 나스닥 지수 타, 지수를 삽니다. 십오만 원, 지금은 금값이 올라 십오만 원 금. 지금은 십칠입니다. 십칠 비트코인. 이렇게 구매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, 근데 제가 아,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 공유, 종목 공유해 드려야죠. 시원하게 까야지, 계좌. 시원하게 까드리겠습니다. 보이시죠? 총 자산 이천사백만 원 정도 되고, 델 테크놀로지, 코니, 미스티, 엠비, 테슬리. 이게 뭐냐면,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 구매 이런 식으로 되는데, 공유해 드리면은 이제 델은 그냥, 그냥 종목이에요. 그냥 델 테크놀로지. 우리 컴퓨터 팔던 델 알죠? 모니터랑. 근데 이게 이제 에이아이 뭐 이렇게 한다 해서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이제 한다고 해서 뭐 저희 회사랑 뭐 협업도 하고 친구도 추천해줘서 해서 이게 메인 종목으로 있고요. 나머지는 보면 아까 영, 그 공유해드리면 마이너스가 굉장히 커요. 마이너스가 크다. 어, 근데 아까 주식에서 패배한 적이 없다고 하셨는데 봉이 형 이게 무슨 일인가요? 라고 할 수 있는데, 마이너스가 큰 뭐, 어, 미스티, 뭐 또 뭐야, 뭐 코니, 어, 테슬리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게 뭐지? 원금을 조금씩 까면서 배당을 좀 많이 주는. 그래서 얘네가 거의 한 달에 얘네가 거의 제가 얼마 있지? 한 천육백만 원? 만 원어치 있는데, 어, 배당이 한 달에 팔십 들어와요. 달러로 팔십 달러, 한국 돈으로 팔십만 원 정도 들어오는데, 이런 뭐냐? 대신 이렇게 원금이 까여요. 대신 배당이 커요. 그래서 아마 한 얘네가 마이너스 한 이백오십 찍혔을 텐데, 얘네로 지금 육 개월 샀거든요. 산지 육 개월 됐는데 원금은 마이너스 이백오십 손실이고 팔십만 원씩 여섯 달하면 얼마야? 사백팔십 받았죠? 배당을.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오십만, 이백, 이백오십 정도 이득을 봤다. 이백오십 이득 봤다. 그 이백오십은 다 이런 델 테크놀로지 같은 이제 종목을 사는데 썼고, 얘는 한 칠백만 원어치인가? 만원 사서 지금 가치는 팔백만 원이다. 그래서 플러스 백 이득을 봤죠? 얘는 얘도 한 플러스 이백오십. 그래서 올해 수익은 한 플러스 삼백오십인 상황이고, 나스닥 같은 경우는 크게 지금 많이 사진 않아서 일단은 나머지 종목 구매. 나머지라 함은 지금 제가 이백만 원 원래 저축을 했다고 했죠? 이백에서 지금 칠십만 원 남죠? 칠십만 원 플러스 배당 팔십만 원 해서 백오십만 원을 뭐 델 테크놀로지 같은 다른 것도 더 살 수 있겠죠, 제가? 종목 구매. 구매를 한다. 그러면 이제 저는 대충 사이즈가 나오죠. 백만 원, 십칠만 원, 십칠만 원, 뭐 나머지 월급에 칠십, 배당 팔십 해서 델 테크놀로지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, 저는 막 뭐 싸질 때 사고 비쌀 때 팔고 이런 짓 안 해요. 저는 뭘 사느냐가 중요하다기보다 이 습관, 소비 및 이 투자 습관, 이게 굉장히 조-, 소비 및 투자 습관을 중요하다고 여긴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십오 일에 월급이 들어오면 다 정리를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아까 이백만 원은 바로 주식을 그날 다 사고 금 사고 코인 사요. 그게 얼마이든지 상관없어. 뭐 조금 비싼 거 아니야, 오늘 이십오 일이? 그런 것까지 하면 나의 인생을 못 살아요. 저는 이 돈만큼 중요한 게 시간이잖아요. 우리가 이, 이 현대 사회에 있어서. 그거 다 신경 쓰면 내 일상을 못 살아. 뭐 일에 집중 못 할 수도 있고 나의 테니스에도 집중 못 하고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저는 그날 다 삽니다. 그리고 뭐 기름값이나 제가 신용카드는 두 개예요. 뭐 회사에서 만들어, 첫 번째 회사에서 만들어주는 내 연회비 내주는 뭐 하나 패밀리 기름값 할인, 그 다음에 둘 쿠팡카드, 요거는 쿠팡 이츠랑 쿠팡을 자주 사용해서 개가성비예요. 이게 연회비 얼마 안 하는데 쿠팡 이츠랑 쿠팡 자주 사용하면 이게 포인트가 엄청 쌓여서 이득인데, 이건 기름값을 할인해주는 신용카드여서 자주 사용하고요. 이게 또 실적을 채우긴 해야 돼요, 이런 신용카드는. 그래서 요 카드, 기름값을 해주는 하나 패밀리 카드에 고정비를 냅니다. 고정비. 예를 들어 보험료, 관리비, 또 뭐가 있을까요? 고정적으로 내는 거 뭐 오티티, 뭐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거 무조건 내는 비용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다 여기서 결제합니다. 뭐 인터넷비, 이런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, 그 다음에 휴대폰 요금, 이런 거는 기름값하고 쿠팡 이츠랑 쿠팡은 어떻게 하겠어요? 쿠팡 이츠랑 쿠팡은 요걸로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체크카드로 생활비. 자, 그럼 이백만 원을 사고 나면은 또 저도 나가는 돈이 많아요. 신용카드 기름값이랑 이런 거 하는데 또 여기에서 또 많이 쓰겠죠? 한 뭐 기름값, 보험료, 관리비 뭐 이것저것 하면은 또 한 사십, 오십 쓰고, 또 여기 쿠팡도 한 삼십, 이십 쓰겠죠? 식비랑 이런 게 있으니까. 그럼 벌써 돈을 거의 다 쓰는데 여기 또 뭐가 있냐? 뭐 테니스 레슨, 모임 통장 이런 거 하면 또 돈 또 나가고. 저는 이 모든 거를 다 빼놔요. 이십오 일 날 월급날에. 그럼 이것저것 해서 생활비는 막상 얼마 안 내요. 제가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생활비는 막상 한 오십? 사십, 오십? 근데 사십, 오십이 적은 돈이 아니에요. 생각해보면 저는 이 사십, 오십으로 한 달을 살아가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은 어차피 회사에서 밥을 줍니다. 이제 회사 밥을 먹기 때문에 주말 식비만 내면 되고 내가 낼 거는 뭐 크게 돈 들어갈 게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제 후배들 밥 사주고 술 먹고 돈이 남는다? 그럼 뭐 테니스 용품 사고 이렇게 사치를 하는 거예요. 저는 옷 같은 거 신발 같은 거 잘 안 사니까 거의. 뭐 요즘엔 사긴 삽니다. 회사 출근하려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입을 옷은 있어야 되니까. 일단 요런 식으로 저는 굴려준다. 저희 포트폴리오는 아까 말씀드린 거고, 여기서 핵심은 뭐냐? 내가 뭘 사는지. 누구는 나스닥 안 살 수 있겠죠? 누구는 코인을 갈 수도 있겠죠? 누구는 금 안 살 수 있겠죠? 누구는 그냥 적금만 해도 상관없겠죠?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? 저는 이 소비 및 투자 습관을 잘 잡는 게 중요하다. 이렇게 고정비용을 신용카드 넣어주면서 신용카드는 뭐 매달 요 정도 자연스럽게 나가주고, 뭐 테니스나 모임처럼 매달 나가는 것도 요렇게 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생활비로 잘 관리해서 이걸 아꼈을 때는 내가 사고 싶은 테니스 용품이나 사치 이런 아이템을 사고, 뭐 후배들 밥도 사줄 수 있고 술도 먹고 뭐 요렇게 이제 나만의 돈도 있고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예정입니다. 이제 이백, 근데 이번에 월급이 올라서 월급이 이십 올랐거든요, 이번에. 그래서 이백이십으로 가려고 합니다. 요 모든 과정을. 근데 제가 뭐 월급이나 얼마 버는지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걸 봤어요. 이제 저처럼 이십 대 때 이제 집도 없고 애도 없을 때 최소 월급의 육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투자하는 데 써라. 육십 퍼센트는 투자해라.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여러분 월급에 맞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?
뭐 자취도 하고 이러면은 이게 좀 어려울 수 있긴 해요. 육십 퍼센트를 투자해야 하는 게, 저는 그래도 회사에서 밥 주고 하니까 그렇게 하고 생활비도 쓸 수 있는 거지만, 그래도 뭐 집에서 다니는 분은 회사를 어머니 아버지랑 같이 살 땐 또 그것도 식비도 아끼고 집값도 아끼니까 전 최소 육십 퍼센트는 투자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인데, 뭐 인생 뭐 이러다 죽으면 억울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강요는 하지 않습니다. 허나 저는 이렇게 된다. 저희 이제 정리가 됐죠. 최종 정리를 하면 개미 탈출 넘버원, 그다음 본인, 본인 나기봉 일 편이죠. 일 편 본인 나기봉, 현재 자산 삼천만 원, 매달 투자 금액 얼마? 이백만 원, 이백이십만 원 예정. 이제 이백이십으로 올릴 예정이고, 그 다음에 뭐 신용카드는 기름값 할인 and 쿠팡, 쿠팡용. 요거는 또 고정 비용은 여기에 신용카드로 결제. 나머지 생활비는 생활비 및 사치, 나를 위한 비용은 체크카드. 이렇게 해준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요 투자금액 이백만 원은 구체적으로 보면 나스닥 백, 금 십칠, 비트코인 십칠, 나머지 개별 종목에 투자, 배당금 포함해서 한 백사십? 이렇게 투자를 한다고 볼 수 있겠고, 이게 왜 금 십칠이냐면 금값을 보시면은 나올 수 있어요. 금 시세. 금이 많이 오르더라고요. 몇 달 안 됐는데 금 시세 보면은 어 십팔만 원이야. 그럼 이제 한 달에 십팔만 원 내는 거예요, 저는 여기서. 그러면 이제 금이 많이 올랐으니까 한 십구만 원 필요하겠죠? 이거 하나 살려면은 금을 이제 일 그램 사는 거죠, 저는. 그럼 비트코인 시세 얼마야? 그러면 이거 얼마 사는지 알겠죠? 이게 일억 칠천이니까 영 점 영영 몇 개 사는 거예요. 십칠. 이렇게 투자하고 나스닥 좀 사주고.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하냐? 근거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냥 무지막지하게 가는 게 아니라 무지성으로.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십 년 전 이천십오 년쯤에 이미 애플은 유명하고 회사였어요. 애플 주가. 애플이 얼마나 올렸냐? 이게 저의 논리는 이겁니다. 애플이라는 단, 듬, 듬직한 회사죠. 이 애플이라는 회사는 이 시세를 보면은 봐봐요. 오케이, 오케이. 이천십오 년 이때 최고점의 금액을 보면은 삼십삼 점 사삼이에요. 십 년 전. 십 년 전에 최고점에 내가 샀다 쳐. 이때 그래도 삼십삼이야. 근데 봐봐요.
지금 올해 최저점이 백육십육이에요. 최소 다섯 배 먹었어. 이미 십 년 전에 이천십오 년에 아이폰 다들 썼고 유명했죠. 저의 이 근거가 뭐냐? 애플을 봐도 지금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육십이 됐어. 거의 뭐 여덟 배, 여덟 배가 뜀. 오케이. 이 당시 제가 알기로 아마존이 시총 일 위였거든요. 아마존 봅시다. 아마존 주가 이백삼십육이야. 십 년 전 볼게요. 이천십오 년. 이천십오 년 최고점이 삼십사야. 지금 얼마? 이백십육. 삼십사에서 이백십육 얼마? 일곱 배 떴어요. 아마존조차 아마존 삼십삼에서 이백이십. 일곱 배 먹음. 아, 근데 이거는 종목이 잘 된 거 아닌가요? 그럼 나스닥 볼게요. 십 년 전후 비교. 제가 왜 미국 주식을 사냐? 보이시죠? 이천이백칠. 지금 이거를 오백으로 잡아도 네 배, 최소 네 배. 나스닥 네 배 먹음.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아, 물론 향후 십 년 미국이 망할 수도 있고 뭐 이 전 십 년처럼 안 흘러갈 수 있죠. 당연히. 당연히 변수 있지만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. 이 정도 리스크는 가야 되지 않나. 이게 싫다? 적금 가셈. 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먹으셈. 복리로다가 맛있게. 안전하게 적금 가셈. 집에 돈 많다? 리스크를 안 할 필요가 없다? 하면 되죠. 근데 저는 먹고 싶어요. 큰 돈 벌고 싶습니다. 그래서 개별 종목도 사고 나스닥도 사겠습니다. 난 더 부자 될 거다? 코인 가세요. 난 더 리스크 할게. 코인 선물 배율로 때리세요. 비트코인 뭐? 비트코인만 봐도 얼마입니까? 비트코인은 뭐 일 년 동안 거의 두 배가 뛰었는데 뭐, 뭐 더 볼 게 있나요? 일 년 동안 두 배 뛰고 뭐 이게 지금 팔천이지 그 전에 얼마였어? 이천만 원대가 엊그제 같은데. 비트코인 가셔야죠. 리플, 리플 시세 일 년. 육백 원에서 지금 사천이백 원 냈는데 여덟 배가 일 년에 뛰는데 여긴 뭐 거기다 코인에서 두 배, 배, 두 배로 잡았다고 치면 열두 배인데 나는 어차피, 어차피 삼천, 사천으로 소나타 사고 끝인데 있으나 마나 하다. 난 그냥 십억 부자 되거나 이십억, 삼십억 부자 될래? 아니면 그냥 이 돈 삼천, 사천 없어도 되는데 시원하게 열두 배 먹어볼래? 십억 찍을래? 그럼 코인 선물 가는 거죠. 우리가 이런 다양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적금하는 사람도 있고 코인 선물하는 사람도 있고. 그래서 이 많은 개미들을 우리가 보고 이야기 나누고 왜 그런 포트폴리오를 짰는지, 현재 계좌엔 얼마가 있는지, 이런 완전히 다 까발려서 해버리는, 막 개인 요즘 뭐, 뭐, 뭔 사람 뭔 사람 계좌 까는 사람이 없어요. 요즘 뭐 계좌를 까도 다 그게 주작할 수가 있다면서요. 시원하게 계좌 까고 우리끼리 얘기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. 그래서 이 개미 탈출 넘버원 컨텐츠를 준비했고, 첫 번째는 본인 등판을 했습니다. 일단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. 시원하게 까고 시원하게 공유하고 망하면 망하는 거고 잘 되면 잘 되는 거죠. 뭐 저는 이렇게 해서 결국 뭐 큰 욕심 없고 청주에서 아파트 하고 차 끌고 결혼도 하고 하면 되지 않을까. 부모님이 나한테 줄 건 없고 받고 싶지도 않고 알아서 이제 내돈내산 하면서. 일단 현재 저의 목표는 일단 일억 빨리 모아보고, 그 다음에 뭐 부동산 같은 것도 알아보고, 부동산이 좀 안정성은 있으니까. 한국은 부동산이 나쁘지 않은 투자잖아요. 나쁜 게 아니라 그게 뭐 베스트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. 좀 어쨌든 이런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보고 나눠봐, 나, 이야기 나눠보고 싶네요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.